안녕하세요. 백인대장학원 최형윤 선생님입니다. 자, 지금부터 어, 오늘 구월 모의고사 일단 변별력 문제, 문제풀이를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험 보느라 고생 많았는데요. 문제 어떻습니까? 상당히 좀 어렵지 않았어요? 어, 뭐 문제가 어려운 것도 그렇고 계산이 많은 것도 그렇고 굉장히 평소와는 다른 익숙치 않은 문제들이 나온 것도 많이 좀 <laughs> 학생들이 어려워할 만한 요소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선생님도 뭐 다시 한번 선생님들과 토의 후에 다시 한번 좀 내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일단 문제풀이에 집중해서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문제부터 어떤 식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지 먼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이십일 번 문제는 좌표 평면상에서 지금 두 점 A, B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그런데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자, 이십일 번 문제에서 미분 활용 문제가 안 나오는 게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일단은 X축, Y축 잡아주시고요. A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영, 그 다음에 B가 이 콤마 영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피에이 플러스 피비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언제 최대가 되냐면 점 P가 영 콤마 육일 때 최대가 되고 이분의 오 콤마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가 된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 그렇지, 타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영 콤마 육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 콤마 육 잡았을 때 이때 피에이 플러스 피비는 뭐로 일정하죠? 어, 이 피에이 플러스 피비 값은 어떻게 되죠? 이 길이가 하나가 이 루트 십이니까 최대값은 바로 뭐가 됩니까? 사 루트 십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 P가 이 좌표 평면 위로 움직이는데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어쨌든 영 콤마 육일 때 최대값 사 루트 십을 갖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영 콤마 육을 지나면서 A, B를 초점으로 하면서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장축 길이가 얼마다? 이 두 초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합이 사 루트 십이니까 장축 길이가 사 루트 십인 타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이 타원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해볼게요. 장축 길이가 지금 사 루트 십이니까요. 단, 장축의 끝점이 이 루트 십이고요. 단축의 끝점이 영 콤마 육이니까 이 타원식은 뭐가 되겠어요? 사십 분의 x제곱 더하기 삼십육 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직사각형을 그릴 때 어느 한 점도 어떻게 된다? 이 타원 바깥을 넘어가지 않는다 이 얘기죠. 왜냐면 이게 또 부등식의 영역에 관한 얘기인데요. 바로 뭐죠? 이 타원 경계선을 이루고 있는 점들은 항상 뭘 만족하는 애들이죠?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항상 사 루트 십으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이 경계선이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사 루트 십보다 작은 거고 이 바깥쪽, 바깥쪽으로 나가면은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사 루트 십보다 큰 거죠. 그래서 피에이 플러스 피비 값이 최대값이 사 루트 십이 된다는 얘기는 이 직사각형을 그릴 때 이 타원 바깥으로 안 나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하나만 더 생각해 볼게요. 이번에는 점 P가 어디에 있을 때 이분의 오, 이분의 삼에 있을 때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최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타원을 하나 그려줄 수 있는데요. 자, 이분의 오, 이분의 삼에서는 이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피비의 길이는요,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이니까 잠시 계산해 볼게요. 어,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구니까 여기가 이분의 루트 십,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삼 루트 십, 이런 식으로 되니까요. 이 최소값은 바로 뭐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지, 이 루트 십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이 이분의 오, 이분의 삼을 지나면서 A하고 B를 초점으로 갖는 타원을 하나 그려보면요. 항상 뭐로 일정하다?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어, 그림 왜 이러냐? <laughs> 피에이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항상 이 루트 십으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장축의 끝점 좌표가 루트 십, 영이니까 이 타원식 잠깐만 한번 써볼게요. 십분의 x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초점 좌표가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영이 돼야 되니까요. 육분의 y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타원을 이루고 있는 점들 역시 뭐가 된다? 항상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이 루트 십으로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다. 바깥으로 나가면 이 루트 십보다 큰 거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루트 십보다 작은 겁니다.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그렇다면 우리가 직사각형을 그릴 때 직사각형 위로 움직이는 점 피에이, P에 대해서 피에이 플러스 피비가 항상 사 루트 십보다는 작, 같거나 작으면서 이 루트 십보다는 같거나 크다는 얘기는 바로 어디입니까? 이 큰 타원 안쪽과 그 다음 이 작은 타원 바깥쪽, 이 두 타원 사이에 어떻게 된다? 직사각형이 그려진다. 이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두 타원 사이에 직사각형이 그려지면서 그 다음에 반드시 어느 점을 지나는 거죠? 이분의 오, 이분의 삼 반드시 지나고요. 그 다음에 영 콤마 육을 반드시 지나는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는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직사각형 넓이가 언제 최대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직사각형의 한 변의, 한 변이 어떻게 돼야겠어요? 이분의 오, 이분의 삼의 접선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접선보다 더 완만하게 그려지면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이 타원 안쪽에 들어가게 되는 영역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 접선보다 더 가파르게 그려져도 어때요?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이 타원 안쪽에 들어가는 영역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직사각형의 한 변이 뭐다? 이분의 오, 이분의 삼에서 그은 접선이 돼야 되고요. 이 접선식 잠깐만 구하고 넘어가 보면 십분의 이분의 오엑스 플러스 육분의 이분의 삼와이는 일이다. 이렇게 지금 나오니까요. 사분의 x 더하기 사분의 y가 일이다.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사라는 접선식 지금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저, 이 직사각형의 한 변은 반드시 이 접선이 돼야 되고요. 그럼 넓이가 최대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다음과 같이 그려주면 될 겁니다. 영 콤마 육을 반드시 지나야 돼요. 그래서 영 콤마 육에서 이 접선과 평행한 직선식을 그어주시고요. 그럼 이 직선식은 뭐가 되겠어요? x 플러스 y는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 영 콤마 육과 여기서 생기는 접, 어, 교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두 점에서 어떻게 된다? 이 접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각각 내려봅시다. 그럴 때 이때 생기는 직사각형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넓이가 최대인 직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그림에서 표현된 직사각형 넓이를 같이 한번 구해봅시다. 자, 첫 번째로는 이 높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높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영 콤마 육으로부터 이 직선까지는 거리로 구할 수가 있겠죠. 이 직선식은 지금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요. 영 콤마 육으로부터 이 직선까지는 거리는 루트 이가 됩니다. 자, 루트 이 하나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밑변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직선과 그 다음 이 타원의 이 교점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점 좌표 잡기 위해서 어떤 거 어떤 걸 연립해서 풀면 되겠어요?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을 연립해서 이 교점의 x 좌표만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잠깐 계산해 볼까요? y는 육 빼기 x고요. 이거를 이 식에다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사십분의 x제곱 더하기 그 다음 삼십육분의 육 빼기 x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되고요. 이 값이 지금 현재 일이니까요. 자, 삼십육분의 삼십육하고 일 소거가 되죠. 그 다음 양변에 삼십육 간단히 곱해서 계산해 볼까요? 십분의 구 엑스제곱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영이고요. 그 다음에 x값은 어차피 영이 아닙니다. 영 콤마 육 말고 다른 교점 좌표 잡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양변 x로 나눠서 x값만 계산을 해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십구분의 백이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교점 좌표를 다 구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어디서 만나고 있어요? 영 콤마 육에서 만나고 있고요. 기울기가 지금 현재 뭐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상에 x좌표가 지금 현재 뭐가 되는 거야? 십구분의 백이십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지금 뭘 알고 싶냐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알고 싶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 기울기와 x좌표의 차만 이용해서 간단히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y축에 평행한 직선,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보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그럴 때 이 밑변 길이가 십구분의 백이십이니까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뭐가 됩니까? 십구분의 백이십 루트 이로 간단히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답 한번 내봅시다. 자, 이 가로 길이는 현재 뭐라고요? 이 가로 길이는 방금 구했듯이 십구분의 그 다음에 백이십 루트 이, 요게 바로 가로 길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세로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루트 이가 되니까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은 얼마가 됩니까? 십구분의 이백사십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는 좌표 공간에서 A가 이렇게 있고요. 이 평면에 점 P가 있는데요. 자, 오피 벡터의 크기가 구 이하 자연수입니다. 신기하죠? 그 다음에 나조건은 이건 되게 익숙하네요. 오에이, 오에이랑 에이피 내적값이 육이라고 했는데 나조건 잠시 해볼까요?
이 육이 지금 오에이 벡터와 에이피 벡터 내적인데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방법을 한번 택해 볼게요. 시점을 전부 다 뭐로 바꿔줘라? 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오피 마이너스 오에이 이런 형태로 한번 써볼 거고요. 그래서 이걸 전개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오에이와 그 다음에 오피 벡터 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오에이의 제곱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에이의 크기는 항상 사로 일정하기 때문에요. 이 값은 얼마가 되죠? 십육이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 조건 알 수가 있는 거죠. 오에이 벡터와 그 다음 오피 벡터 내적 값은 뭐로 일정하다? 이십이로 일정하다. 자, 요거 하나 구해놨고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에이피 벡터와 오피 벡터 내적의 최대 최소값을 알고 싶은 거죠. 얘도 동일하게 시점을 전부 다 오로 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오피 마이너스 오에이 그 다음에 내적 오피 이거의 최대 최소인데요. 이거 전개 보면 어떻게 돼요? 오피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되게 익숙한 식이 하나 나올 거예요. 오에이와 오피 내적. 자, 이렇게. 그런데 이 값이 지금 뭐라고 했어요? 이십이로 일정하다고 했죠. 따라서 전체적인 식의 지금 뭐다? 최대 최소는 뭐만 알면 되겠다? 우리가 목표를 얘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오피 벡터의 크기의 최대값하고 최소값만 알면 어때요? 이 문제 그냥 바로 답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피 벡터가 언제 크기가 최대가 되는지 언제 크기가 최소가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이 식을 조금만 더 같이 볼게요. 지금 이십이가요. 오에이 벡터하고요. 그 다음 오피 벡터 이 내적값인데 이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각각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에이 벡터의 크기, 그 다음 오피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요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각 에이오피를 세타라고 잠시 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오에이의 크기는 사로 일정하고요. 그 다음 코사인 세타 값만 알면 오피 벡터의 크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오피 벡터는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 코사인 세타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고요. 그렇다면 다시 문제 목표를 바꿔서 코사인 세타의 최대 최소만 알면 어떻죠? 오피 벡터 크기의 최대 최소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P가 바로 어느 점이냐면요. 바로 이런 겁니다. 좌표, 어, 좌표 공간상에서 그림을 잠시 그려보면요. 어떤 평면? 지금 x 플러스 y 플러스 루트 이제트는 영, 이 평면이 지금 있고요. O가 현재 여기 있습니다. O가 여기 이렇게 영, 영, 영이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여기 바깥에 떠 있는 거죠. 사, 영, 영이. 그래서 P가 어쨌든 이 평면상의 어느 한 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게 지금 이 오에이 벡터하고 오피 벡터 크기, 이걸 세타라고 할 때 이 세타의 대략적인 범위를 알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 세타는 언제 최소가 되겠어요? 바로 이거지. 이 직선과 이 평면 사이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A에서 수선의 발, 이 평면에 H를 내렸을 때 이 각 에이오에이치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잠시 잡읍시다. 그러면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죠? 세타는 알파 이상이 됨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따라서 코사인 세타의 크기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의 크기를 비교해주면 당연히 코사인 세타의 최대값이 얼마가 됩니까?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코사인 알파는 어떻게 구합니까? 지금 이 오에이 길이가 현재 이고요. 아, 이 영영영으로부터 사영영까지 거리 사고요. 그 다음에 점과 평면 사이 거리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겠어요? 지금 사영영으로부터 이 평면까지 이르는 거리 계산해주면 어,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니까요. 이 코사인 알파는 뭐로 일정한 거죠? 이분의 루트 삼으로 일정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피 벡터의 크기가 바로 얼마가 됩니까? 이 코사인 세타분의 십일이랑 똑같은데요. 코사인 세타의 최대값이 지금 어떻게 되죠? 이 루트 삼이죠. 그러면 이 분모의 최대값이 들어가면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최소값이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루트, 어, 코사인 세타가 이 루트 삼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이 값 자체는 뭐보다 같거나 작죠? 루트 삼분의 십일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따라서 오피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뭐보다 같거나 크다? 삼분의 백이십일보다 크, 크고요. 그 다음 오피 벡터의 크기는 어떻죠? 구 이하 자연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바로 오피 벡터의 크기로 가능한 건 칠부터 가능하죠. 육이 들어가면 삼분의 백이십일보다 작습니다. 제곱했을 때. 그래서 칠 가능하고 팔 가능하고 구까지 가능합니다. 구 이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다 됐죠? 최소값은 바로 칠이 들어갈 때 최소가 되고요. 최대값은 구가 들어갈 때 최대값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답을 한번 내주면요. 최대, 최소값은 바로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다가 칠을 대입해주면 사십구, 이십칠이 바로 최소가 되고요. 그 다음 구를 대입해주면 팔십일 계산하면 구, 육, 오십구, 요게 바로 최대가 되는 거죠. 따라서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팔십육이 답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삼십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어, 삼십 번 문제치고는 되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문제가 원래 간단할수록 방심하면 안 됩니다. 문제 주어진 조건이 그만큼 적, 적기 때문에 더 어렵다라고 <laughs> 말할 수 있어요. 자, 삼십 번 문제 볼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한 줄 나와 있습니다. 요거 만족할 때 에프 칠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지금 돼 있죠. 그래서 뭐 문제를 어떤 식으로 푸느냐에 따라서 어쨌든 답 나오는 건 똑같은데 계산이 좀 더 많을 수도 있고요. 계산이 좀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소개하는 거는 그냥 가장 간단한 풀이 방법을 소개하는 거니까 뭐 풀이가 다르더라도 너무 자괴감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x에다가 한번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x에다 영 대입하면 좌변은 에프 프라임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어떻게 되죠? 영 대입하면 요거 사라지고요. 얘도 사라지고 얘도 사라집니다. 에프 프라임 일은 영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x에다가 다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값 자체가 똑같이 뭐로 나오는 거죠? f prime 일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sin 마이너스 파이 여전히 영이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이 뭘로 나오죠? 마이너스 에프 삼으로 나오고 플러스 오로 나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여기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바로 뭐죠? 위식 아래식 연립했을 때 에프 삼은 오구나. 여기까지 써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f prime x 한 번만 더 써보면요. 얘는 지금 뭐냐면요. 에프 일 곱하기 파이 곱하기 sin 파이 x, 그 다음에 에프 삼이 뭡니까? 오니까요. 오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다. 일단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에프엑스식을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의 어떤 원시함수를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그런데 얘는 지금 만약에 얘를 미분한다고 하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걸 미분한다고 하면 뭐가 아쉬워요? 겉미분은 이렇게 되는데 속미분 이엑스 플러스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뭘 곱해놓고 시작합니까? 양변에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해놓고 양변에 원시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양변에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해주면요. 좌변식은요 어떻게 되냐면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f prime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지금 나오고요. 그 다음 우변 한번 써볼까요? 에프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어, 이엑스 파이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sin 파이 x. 자, 이렇게 가로가 여기 필요가 없네요. 자, 에프 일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파이 사인 파이 x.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 다음 플러스 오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변 원시함수를 좀 생각해 보자면 다음과 같죠. 자, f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 값이 에프 일 곱하기, 자, 요거 잠시 부정적분 계산만 하고 넘어오도록 할게요. 지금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그 다음에 파이 곱하기 sin 파이 x의 부정적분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계산을 해봅시다. 당연하게도 부분적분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u prime, 이 부분을 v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 그대로 두고 얘만 미분한 거를 적분한 걸 빼주면 되니까요. 플러스 이 곱하기 어떻게 되죠? 코사인 파이 x 적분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값은요, 지금 이 적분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파이분의 일 곱하기, 어, 헷갈린다. 사인 파이 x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으니까요. 적분 상수는 맨 마지막에 한 번만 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주어진 원시함수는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파이분의 이 곱하기 사인 파이 x 이런 형태로 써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적분상수는 마지막에 한 번만 쓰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이거 마저 계산해 보자면요. 요거 계산 꼼꼼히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파이 x 많다. 플러스 파이분의 이 곱하기 사인 파이 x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적분은 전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를 미분하면 딱 뭐가 나오죠? 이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그냥 한 번에 이분의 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의 전체 제곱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죠. 그다음 마지막에 적분상수 k 한번 더 해줍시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 그래서 이 k 값하고 에프 일 값만 알면은 온전한 에프엑스가 나오니까요. 에프 칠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x에다가 이만 대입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계산 천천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부분 지워도 되겠죠? 그래서 이 주어진 식에다가 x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에다가 영을 대입하려는 이유는 뭐냐면요. 에프 일이 똑같이 나와서입니다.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좌변은요, 에프 일이 되고요. 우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우변은 현재 어떻게 되냐면 얘는 여전히 영 돼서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은 그냥 일이죠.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 일이니까 에프 일은 마이너스 에프 일 이런 형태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 대입하면 얘도 영입니다. 그래서 k 하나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 k는 이 곱하기 에프 일이다. 이런 식 하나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k와 에프 일에 관한 식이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요. 어떤 조건을 활용해 주면 되겠죠? 그렇지. 자, 이걸 지금 아껴두고 있었죠. 에프 삼이 오라고 했으니까 x에다가 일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이 값이 뭐가 되죠? 에프 삼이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좌변은 에프 삼인데요. 이 값은 오입니다. 그 다음 우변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x에다가 일 대입하면은 요거 여전히 사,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이 값이 지금 일 대입하니까 삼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곱하기 에프 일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여기가 지금 이의 제곱 사니까 플러스 십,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k 이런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k 대신에 어떤 거? 이 곱하기 에프 일을 대입해주면 일단 뭘 할 수 있죠? 에프 일은 뭐가 된다? 오 곱하기 에프 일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에 k는 뭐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고생했어요, 얘들아. 그래서 마저 이제 식을 한번 써보면요. 에프엑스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요, 다음과 같은 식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에프 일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요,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 곱하기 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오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지금 쓸 수 있죠. 식이 좀 계산이 복잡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삼십 번 치고는 이 정도 문제 나오면은 상당히 평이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마지막 에프 칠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x에다가 이만 대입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에프 칠은요, 이 대입하면요. 어차피 얘는 일이니까 오, 그 다음에 얘 영 돼서 사라지고요. 이 대입하면은 이게 지금 삼십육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오니까 플러스 구십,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구십삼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상 변별력 문제 풀이 모조리 마쳤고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삼십 번 문제는 좀 그래도 평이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십구 번 문제가 그냥 계산으로 풀면은 계산이 좀 많은 편이고요. 아까 풀이 참고해서 간단하게 푸는 방법 꼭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십일 번 문제가 그 이 차 곡선 문제가 이십일 번에서 나오는 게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이었죠. 게다가 어떤 부등식의 영역까지 좀 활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낯선 느낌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복습 철저히 하고 수능 때도 이런 식으로 문제 나와도 당황하지 않도록 좀 연습 많이 하길 바랍니다. 그럼 이따가 우리 나머지 사 점짜리 풀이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